열세 살 넘는 우리 집 강아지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건강한 이유 알려줄까?
와우.
우리 집 강아지도 항상 이랬던 건 아니야. 우리 찰리는 작년부터 갑자기 잠이 많아졌는데
더군다나 기력이 너무 없는지 산책 가자 그래도 이렇게 쳐다보기만 해. 털도 하얘지고 피부에 뭐도 많이 나고.
그래서 쿠팡에 리뷰가 오천 개 넘는 영양제를 한번 줘봤거든?
그랬더니 회춘한 것 마냥 이렇게 펄쩍펄쩍 날아다니는 거 있지. 사람 나이로 치면 팔십 대가 넘어가지고 영양제가 하나씩 다 챙겨주기 힘들잖아. 근데 이거는 피부, 관절, 면역, 장건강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울애기쌩쌩이라는 영양제인데 좋아서 소개해주려고. 일단 입 짧은 우리 찰리가 잘 먹어서 추천하기도 해. 나이가 들어선지 손님이 무려 세 명이나 왔는데 이 사이에 껴서 자질 않나. 찰리라고 아무리 부른들 치여가지고 부른들 얘가 반응이 너무 없는 거야. 간식이든 산책이든 누가 오든 반응도 너무 없고 말이야. 제일 문제는 잠이 너무 많아져서 이러다 금방 떠나가는 거 아닌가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기도 했어. 좋아하는 사료로 바꿔준들 밥도 안 먹었거든. 에휴, 다리뿐 아니라 허리도 안 좋아지는지 구부정해지고 소리치는 것마저 힘도 없고 쩔뚝이면서 걷길래 안 되겠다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울애기쌩쌩을 한번 줘봤거든. 에스엔에스에 많이 뜨기도 하고 말이야. 근데 웬걸 이 영양제 먹자마자 밥을 마구마구 잘 먹더라. 식욕도 돋는지 말이야. 밥만 잘 먹는 게 아니라 산책 가자 그러도 이렇게 막 뛰어다니면서 바로바로 나가자 그러고 옛날로 돌아간 기분? 애가 엄청 재빠르게 다니니까 내가 카메라로 쫓아가기 힘들 정도로 진짜 살아난 거 있지. 모든 개들이 산책을 좋아하니까 민감인가 했는데 바람도 쌩쌩 부는 이 겨울 날씨에 날 끌고 가더라. 게다가 다녀와서가 진짜 관건이야. 완전 신나가지고 간식 달라고 지금 눈으로 협박하는 거 보여?
하나하나씩 영양제 챙겨주면 비용도 많이 들 텐데 영양제보단 간식 같은지 얘가 너무 잘 먹어. 오리고기를 가수분해 공정을 거쳐서 알러지 반응도 확실히 낮춘 영양제라 노견한테 먹이기도 너무 좋은 거지. 쿠팡 리뷰가 오천 개 넘는 게 다가 아니라 동물 영양제 부분 최상위권 영양제이고 신기하게 영양제나 간식 고유의 꾸렁내 같은 게 안 나고 노견인 강아지가 씹어먹기 편한 제형으로 제작되어서 걱정 없이 먹이기도 좋을 거야. 영양제 이거저거 찾지 말고 울애기쌩쌩으로 한 번에 관리하라고. 간식 잘 안 먹는 애도 먼저 달라고 이렇게 떼쓸 정도니까. 참고로 이젠 누가 오면 찍기까지 한다.